현대사회는 속도와의 경쟁, 시간과의 경쟁입니다. 이 속도와 시간은 무엇과 관계가 있을까요? 바로 거리입니다. 거리를 명확하게 알고 남은 시간이 얼마인지 정해지면 필요한 속도를 구할 수가 있죠. 거리를 명확하게 안다는 것이 바로 수학의 핵심입니다. 거리를 정확하고 빠르게 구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끊임없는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 노력 덕분에 평면에서의 거리를 Pythagoras의 정리로 간단히 구할 수 있게 되었죠. 그런데 Pythagoras의 정리에서 말하는 거리는 두 점 사이의 거리입니다. 현재의 나의 위치에서 어떤 영역까지의 거리는 어떻게 구할까요? 그 대상이 되는 영역이 어떤 종류인가에 따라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수학에서 정의하는 거리는 가장 짧은 거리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Pythagoras의 정리는 그 대상이 점이라면 오늘 공부할 내용은 그 대상이 직선이라는 점이 차이라면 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바로 오늘 공부할 내용입니다. 자, 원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을 유도하기 전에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공식입니다. 어디에서 배우냐 하면 닮음에서 배워요. 닮음에서. 어떤 성질이냐 하면, 자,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직각삼각형 ABC가 있습니다. 직각삼각형 ABC에서 A에서 BC에 수선을 그어서 여기를 H라고 할 때 어떤 성질이냐 하면 AB 곱하기 AC, AB 곱하기 AC 한 것은 BC 곱하기 AH 한 것과 같다라는 공식입니다. 이 공식은 중학교 2학년 때 어떻게 배우냐면 소공식이라고 해요. 소공식. 얘랑 얘랑 곱한 거랑 얘랑 얘랑 곱한 거랑 같다. 그래서 소공식이죠. 자, 이 부분이 직각삼각형이 두 개이기 때문에 이 삼각형을 구하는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이것을 밑변으로 보고 이걸 높이로 봐서 넓이를 구하나, 얘를 밑변으로 보고 자, 여기서 여기까지를 높이로 봐서 넓이를 구하나, 그 방법이 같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기억하면 좋겠죠. 얘 곱하기 얘, 여기 직각인 요 두 개의 곱은 얘 곱하기 얘, 여기 직각인 이 두 개의 곱과 같다라는 성질을 이미 중학교 2학년 때 배웠습니다. 이 공식을 사용해서 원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할 거예요.
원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인데 이 직선들이 지금 A, B, C가 문자로 되어 있으니까 공식으로 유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뒀으니까 A, B, C 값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X절편이나 Y절편이 어느 위치인지 정할 수가 없어요. 부호에 따라서 수직선 위에 반대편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 자, 이게 X고 이게 Y다. 보기 좋은 모양을 할까? 아, 이렇게 그래도 해야 되겠다. 자, 일단 먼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X축, Y축. 자, 일단 이 그래프에서 X절편을 찾아보면요. Y에다 0 집어넣고 이항해서 X를 구해보면 A분의 C 마이너스 A분의 C입니다. 마이너스 A분의 C, 콤마 0. 요점의 좌표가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Y절편은 제가 여기 있다고 임의로 정할게요. 자, Y절편 X에다 0을 집어넣고 C 넘겨서 B로 나누면 마이너스 B분의 C, 그러니까 0, 마이너스 B분의 C가 바로 요 Y절편 요 위치입니다. 자, 이때 마이너스 B분의 C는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이 아래쪽에 있을 수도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마이너스 A분의 C도 좌표고 부호를 모르기 때문에 제가 임의로 이쪽에다 그렸으면 반대편에 갈 수도 있어요. 대신에 우리가 이 거리를 이 좌표를 그대로 적용하지 않기만 하면 됩니다. 자, 어쨌든 직선을 한번 그려보면요. 직선이 이렇게 그려지죠. 자, 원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보면 이렇게 여기가 우리가 구해야 될 거리가 되겠네요. D라고 썼습니다. D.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얼마가 되느냐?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얼마 되느냐? 마이너스 B분의 C냐? 아니다. 플러스 B분의 C다. 헷갈리죠? 자, 이럴 때는 이렇게 절대값을 취해주면 됩니다. 절대값. 자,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이 좌표가 양수든 음수든 간에 절대값을 취해주면 양수가 돼서 거리가 되니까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이쪽에 있는 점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a분의 c라는 절대값을 취해주면 이 거리가 되겠죠. 그죠? 이 거리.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를 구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소공식을 쓰기 위해서 여기 찾아야 되니까. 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이쪽으로 가져와 볼게요. 요 점과 요 점 사이의 거리입니다. 두 점 사이의 거리는 공식이 있죠. 그죠? 두 점 사이의 거리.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를 뭐라고 할까요? L이라고 할까요? L. 두 점 사이의 거리 L이라고 해봅시다. 자, 이 거리 L은 어떻게 되느냐? 요 좌표에서 요 X좌표로 빼주니까 A분의 C가 되고요. 그놈을 제곱을 해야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요 좌표에서 요 좌표로 빼주면 마이너스 B분의 C지만 어차피 여기 마이너스 B분의 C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면 마이너스는 의미가 없죠. 그죠? 자, 이 식을 정리해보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루트에 루트에 a제곱분의 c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c제곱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서 c를 묶어가지고 이 루트 기호 바깥으로 가져나오면 절대값 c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는 루트 안에 a제곱분의 1 플러스 b제곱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갈게요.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절대값 c는 바깥에 나왔고요. 절대값 c는 이렇게 나왔고, 얘를 통분해서 정리해보면 a제곱 b제곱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a제곱 b제곱도 절대값을 달고 ab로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는 절대값에 c가 됩니다. 그리고 루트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네요. 가장 간단한 형태까지 고쳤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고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단계인데요. 소공식을 써서, 자, 아까 이렇게 직각의 직각삼각형 있을 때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는 요 길이 곱하기 요 길이다 그랬는데, 요 점이 지금 어디냐 하면 여기 원점이에요. 그래서 요 거리와 요 거리를 곱한 것은 절대값 마이너스 b분의 c 곱하기 절대값 마이너스 a분의 c, 이 둘을 곱한 것은 얘 곱하기 d와 같다. D 곱하기 얘, 그죠? 여기 씁시다. AB의 절대값분의 C의 절대값 루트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얘놈을 곱해보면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는 AB 곱의 절대값을 한꺼번에 취한 거랑 같대요. 그래서 이거 전체는 그냥 절대값 하나로 쓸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고요. AB분의 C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요 놈은 다시 정리해보면 이렇게 둘로 다시 쪼갤 수 있죠. 절대값 AB분의 절대값 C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자, 요쪽을 계산한 게 얘니까 얘와 얘가 같다. D 곱하기 절대값 AB분의 절대값 C 루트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네요. 자, 그래서 요 AB의 절대값 사라지고요. 여기 절대값 두 개 있던 거, C제곱 두 개 있던 것도 하나 사라지네요. 그죠? 그리고 얘로 나눠주면 되니까 우리가 D를 이런 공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루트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절대값 C가 바로 원점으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된다. 이렇게 증명할 수가 있죠. 하나를 끄집어냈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된 거죠. 이 원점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어떻게 되느냐? 그 거리를 구하는 공식은 루트에 a제곱 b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절대값 상수항 이렇게 됐네요. 그죠? 자, 이게 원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나타내는 식이 되겠습니다.
자, 요 놈을 이용해서 한두 개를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자, 얘를 한번 볼까요? 증명된 공식을 가지고 바로 거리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공식에서 말하는 A의 값은 얼마냐 하면 요 놈이니까 3이고요. B의 값은 얼마냐 하면 요 놈이니까 4입니다. 그리고 C의 값은 얼마냐 하면 요 놈이니까 12예요. 자, 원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D라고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루트에 A제곱, B제곱, 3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 그죠? 분의 절대값 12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분모는 5가 되고요. 분자는 12가 되네요. 5분의 12가 되겠죠. 그죠? 자, 이 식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양변에다가 먼저 곱하기 4를 해줍니다. 그러면 2x 마이너스 y는 4니까 넘어오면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여기서 말하는 a는 2가 되겠고요. B는 마이너스 1이 되겠고 c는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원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 d를 구하려면 어떻게 구하면 되느냐? 루트에 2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의 제곱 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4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2, 4에다 1이니까 5고요. 루트 5분의 4. 물론 유리화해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거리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증명한 내용은 원점에서 어떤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마지막이 아니죠. 자, 요 점입니다. x1, y1이라는 점과 이 직선까지의 거리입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렇게 일단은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x축이 있고 y축이 있는데 어떤 직선이 있습니다. 직선이 있고요. x1, y1이 이렇게 있습니다. x1, y1. 자, 여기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하는 거예요. 거리를 이렇게 구하려면 여기서 여기까지를 구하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얘는 아까 원점이 아니잖아요. 그죠? 어떻게 하냐면 얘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x1만큼 움직이고 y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y1만큼 이렇게 움직이면 x1만큼 마이너스 x1 마이너스 y1만큼 이렇게 움직이면 얘가 원점으로 가죠. 그죠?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이 직선도 똑같이 움직여주는 거예요. X축으로 요만큼, Y축으로, X축으로 요만큼, Y축으로 요만큼 이렇게 움직여주면 이 직선이 이렇게 가게 되면서 결국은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바로 된다는 거죠. 우리는 이 평행이동한 점을 정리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x1, y1에서 이 직선 ax 플러스 by 플러스 c에서의 c까지의 거리를 구하려고 하는데 얘를 원점으로 옮길 거예요. 얘를 원점으로 옮길 건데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x1만큼 움직이고요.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y1만큼 평행 이동을 하면 얘는 원점이 됩니다. 원점이 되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x1만큼 움직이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y1만큼 평행 이동을 하게 되면 x 대신 x 플러스 x1을 대입하고 y 대신 y 플러스 y1을 대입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대로 대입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a의 x 대신에 x 플러스 x1 플러스 b의 y 대신에 y 플러스 y1 이렇게 평행이동한 식이 되겠죠. 플러스 c는 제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둘 다 똑같이 평행이동이기 때문에 이 거리는 변하지 않아요. 이 거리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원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되고요. 이 식을 정리를 해보면 원점에서 어떤 직선까지의 거리는 요 x의 계수와 y의 계수 분의 절대값 상수항 이렇게 됐었잖아요. 근데 여기 x1이나 y1은 실제로는 숫자가 되겠죠. 그죠? 상수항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요 식을 정리를 좀 하면 됩니다. Ax 플러스 by 플러스 이렇게 곱하니까 ax1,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니까 플러스 by1 플러스 c equal 0 이렇게 됩니다. 이때 x의 계수가 a고 y의 계수 b고요. 여기 상수항은 얘가 되겠죠. 따라서 우리는 아까 했던 그 공식을 그대로 적용하면 돼요. 거리는 어떻게 구하느냐? 루트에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절대값에 이 상수항 가져오면 되겠죠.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이렇게 가져오면 됩니다. 그래서 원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 평행이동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원래 이 두 직선 사이의 거리와 같다라는 성질로 증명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실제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요 점에서 요 점까지의 거리는 어떻게 되느냐? 두 가지로 해봐야 되겠죠. 3,2에서 공식을 그대로 적용해 볼게요. 3x 플러스 4y 플러스 5 equal 0. 그죠? 자, 얘를 원점으로 가져가려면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움직여서 0, 0가 됩니다.
자, 이렇게 점을 원점으로 이동했으니까 똑같은 방법으로 그래프를 옮겨주면 되겠죠. 그죠? 3에 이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 이동하면 x 대신에 x 플러스 3을 대입하면 됩니다. 또 4에 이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 이동하게 되면 y 플러스 2 이렇게 대입해주면 됩니다. 플러스 5는 0. 그죠? 자, 그러면 이 그래프가 되고요. 원점에서 어느 직선까지의 거리냐? 3x 플러스 4y 플러스 요놈 곱한 9, 요놈 곱한 8, 요놈은 5. 그러니까 얼마예요? 17에다가 22인가요? 22? 22 이퀄 0 이렇게 되네요. 그죠? 자, 그럼 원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는 어떻게 됩니까? 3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 루트 이렇게 씌우고 절대값 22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공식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의 절대값을 뭘로 나누면 돼요? 루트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죠? 자, 이거 나눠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 루트에 3의 제곱, 4의 제곱 똑같이 가고요. 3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 똑같이 가고요. 자, 여기 절대값에 ax1. 자, a 뒤에 x 대신에 x1 집어넣으니까 3, 3은 9. 그죠? 여기 2, 4, 8. 그죠? 플러스 5 이렇게 되죠. 그럼 우리가 책에서 배웠던 그 공식에 적용한 것이나 이것이나 결국 사실은 같다는 거죠. 평행이동을 해서 ax1, by1 이렇게 정리한 거기 때문에 이와 같은 방식으로 증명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제가 먼저 증명했던 내용은 바로 이것입니다. 원점에서 어떤 직선까지의 거리는 어떻게 구하느냐. 여기 x의 계수 a와 y의 계수 b를 가져와서 루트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그죠? 그리고 상수항을 가져와서 이렇게 가져와서 여기다 절대값을 씌워줬죠. 이게 오늘 배운 첫 번째 증명했던 내용입니다. 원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두 번째 증명한 내용은 이거죠. 이 점에서 이 점까지의 거리를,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공식은 이렇게 똑같이 나왔죠. 그죠? 근데 제가 증명했던 방법은 뭡니까? 이 그래프를 평행 이동을 해서 옮긴 거예요. 이 점을 x축으로 마이너스 x1, y축으로 마이너스 y1 이렇게 움직여서 이 점을 여기까지 가져오면서 이 직선도 똑같이 x축으로 마이너스 x, y축으로 y1 이렇게 평행 이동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를 구하는 거고, 이건 바로 앞에 있는 공식을 그대로 적용하면 된다라는 방식으로 증명을 해서 똑같은 공식이 나왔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새로운 방법, 평행 이동을 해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봤습니다.
대부분의 교과서에서 나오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방법을 보면 고정된 점에서 그 점을 지나는 수선을 그어서 그 구하고자 하는 직선과의 교점을 찾은 다음 그 교점을 가지고 교점과 고정된 점 두 점 사이의 거리를 Pythagoras의 성질을 이용해서 계산을 합니다. 그 과정을 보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러나 그 증명하는 과정에서 학생들이 이해하기 힘든 꽤 복잡한 풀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이 갑자기 뭔가 변했는데 왜 그렇게 변했는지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오늘 저는 도형의 이동 중에서 평행이동을 이용해서 그 점과 직선을 원점으로 옮겨버립니다. 점을 원점으로 옮기면서 점이 원점으로 간 방법 그대로 그래프도 똑같이 이동을 하는 거예요. 평행이동에 대해서 배운 사람이라면 이것이 훨씬 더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해하기가 쉽고 중학교 2학년의 닮음을 이용해서 증명을 했기 때문에 훨씬 더 간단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